안녕하세요, 힐러입니다. 오늘 영상은 GV90 차량인데요. 신규 컬러가 포착이 되어서 이렇게 영상으로 준비를 해봤고요. 차량 디자인과는 얼마나 잘 어울리는지 오늘 간단하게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전면부에서는 대부분이 위장막으로 가려져 있어서 디자인과 색상의 조합을 자세히 볼 수는 없지만 여기 틈으로 보이는 색상들을 통해서 디자인과의 조화를 간단하게 유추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, 저는 개인적으로 이 색상과 이 차량의 디자인이
잠깐, 신차 스크래치 내면 어떡해?
걱정하지 마.
왜?
브이가드가 있으니까. 문콕 돌방에도 문제 없어.
디스플레이는?
그것도 브이가드지.
브이가드?
지문 얼룩에도 문제 없다고.
도대체 브이가드가 뭐야?
궁금하면 검색해. 내 차 보호에 필요한 건 브이가드.
내 차 보호에 필요한 건 브이가드.
지금까지 촬영을 하면서 여러 대의 GV90을 봐왔지만 다양한 색상을 보지는 못했거든요. 거의 검은색이 대부분이었던 것 같은데 저는 일단 제가 본 색상 중에서는 이 색상이 가장 잘 어울립니다. 이 색상이 뭐랄까 GV90 차량의 중후한 느낌도 한층 더 끌어올려주고 고급감 역시도 한층 더 살려주는 느낌이라 저는 이 디자인에 정말 잘 녹아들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범퍼나 그릴에 있는 이 크롬들과도 조화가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색상이 아무래도 무광이다 보니까 이런 캐릭터 라인들이 더욱더 살아나고, 그리고 볼륨감 있는 사이드 스커트 부분도 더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. 물론 여기 장착되어 있는 크롬과도 조화는 나쁘지 않고요. 그리고 후면부도 간단하게 살펴보면 역시 검은색보다는 세련된 느낌이 강하게 들고 차량의 캐릭터 라인이 확실히 살아나는 모습입니다. 범퍼의 볼륨감 있는 모습도 훨씬 더 잘 보이죠. 그리고 위쪽에 크롬과도 조화가 굉장히 좋은 모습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어쨌든 오늘은 GV90의 새로운 색상을 보여드려 봤는데요. 검은색은 뭔가 깊고 무게감 있으면서 고급감이 있는 느낌이었다면 오늘 포착된 색상 같은 경우는 세련되면서 고급진 느낌이 좀 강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지금까지 봐왔던 컬러 중에서는 가장 마음에 들고요. 그리고 지금까지 봐왔던 컬러 중에서는 가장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근데 약간 밝은 색에서 걱정이 되는 건 후미등이 클리어 타입이라 시동이 꺼졌을 때는 분명히 약간 회백색처럼 보일 거란 말이에요. 그때는 또 약간 느낌이 밍밍할 수도 있겠다 생각을 하는데, 물론 그거는 디자인이 공개가 되고 위장막이 제거가 되고 나면 알 수 있겠죠. 자, 어쨌든 여러분들의 생각을 편하게 댓글로 작성해 주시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